갈축 무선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로지텍코리아 공식 G915 X LIGHTSPEED 무선 게이밍 키보드는 뛰어난 디자인과 탁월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게이밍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Artlist.io.
세련된 블랙 컬러와 깔끔한 박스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으며 빠른 반응 속도와 확장성, 간편한 설정으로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키감이 좋아 부드럽고 촉감이 뛰어나며 조용한 무선 연결 덕분에 어디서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속도가 빠르고 연결이 잘 되고 성능이 좋아요 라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며 디자인과 성능 모두를 겸비한 최고의 선택임을 증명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